창창한 경산 송경창입니다. 오늘은 도시의 자격 30만 시민들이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를 위해 제가 G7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. G7 프로젝트는 제가 선거운동을 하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제가 구상한 시민들이 원하는 7가지를 정리한 것입니다. 그 첫 번째로 비즈니스를 위해서 호텔 컨벤션 유치와 함께 ICT 소프트웨어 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대학병원을 꼭 유치하겠습니다. 세 번째, 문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즐기고 쉴 수 있는 레저 공간이 꼭 필요합니다. 워터파크 리조트와 함께 명품 복합 쇼핑몰을 유치하겠습니다. 그리고 경산에는 제대로 된 도서관과 미술관이 없습니다. 가족들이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어린이 외국어 도서관과 함께 시립미술관을 꼭 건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저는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. 포항시장, 경산 부시장을 하면서 일자리 창출과 함께 많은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경험이 있습니다. G7 프로젝트를 통해서 경산 시민들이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를 반드시 지켜드리겠습니다. 송경창이 만드는 경산의 미래는 창창한 경산입니다.